얘들아,
네.
오늘 저녁 뭐 먹을래?
토마호크 스테이크.
토마호크 스테이크? 알았어. 자, 오늘 만들 거 드디어 애들이 원해서 토마호크 스테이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토마호크 스테이크 구백 그램짜리를 준비했고요. 근데 이게 냉동입니다. 지금 인터넷으로 구할 수 있는 게, 어, 냉장 제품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냉동 토마호크 스테이크를 주문했고요. 바로 해동해서 먹으려 그러면 약간 좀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던 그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셀프 에이징 방법으로 오 일 동안 에이징 시킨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오늘 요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추가로 자, 사이드 디쉬로 감자 버터구이 같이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요리고요. 스테이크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자 썰어 줄 건데요. 자, 길이 방향 반, 그리고 다시 사 등분. 주먹만한 감자를 팔 등분으로 다 나눠줄게요. 감자 이제 다 썰어줬고요. 이제 감자를 물에 살짝 한번 삶아서 반쯤 익혀주고 기름하고 버터로 이제 볶아줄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볶으면은 감자가 생각보다 잘 안 익어요. 그래서 물에 한번 반쯤 익혀주고, 어, 요리를 해주는 게 훨씬 쉽고 잘 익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리해 보겠습니다. 자, 감자가 삶아지기 시작하고 이렇게 하얗게 물 위로 전분기가 올라오면요, 이 상태에서 한 일, 이 분 정도만 더 삶아주고 감자는 꺼낼게요. 그 너무 다 삶아버리면 나중에 정작 익힐 때 다 뭉그러져 버려요. 알덴테, 흔히 말하는 알덴테로 익힐 겁니다. 자, 웍에 불을 올리고 처음엔 올리브유만 살짝 둘러줄게요. 소금하고 후추로 간해 줄 건데요. 자, 소금 간 맞출 때는 상상을 이렇게 해보세요. 제가 지금 감자 여덟 개 분량을 볶거든요. 감자 여덟 개를 내가 만약 소금을 찍어 먹는다 했을 때 얼만큼 찍어 먹으면 될지, 그 감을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나중에 소금 간 맞출 때도 되게 유용합니다. 자, 소금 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후추를 좀 뿌려줄게요. 감자 겉에가 살짝 이제 노릇노릇해졌죠? 그럼 요때 버터 넣어줄게요. 버터는 양은 제가 굳이 얘기 안 할게요. 버터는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 그러니까 버터를 거의 버터를 튀겨주다시피 할 정도로 넣어줄 거예요.
자, 많이 뒤집지 마시고 이 상태로 어, 바닥에 타겠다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 놔두세요. 지금 잘 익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자, 노릇노릇 잘 익은 거 보이시죠? 바삭하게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전체 노릇노릇 잘 익었고요. 이제 불 끄고 접시 옮겨 담을게요. 자, 이제 스테이크 구울 건데요. 이제 밑간 먼저 할게요. 소금 먼저 듬뿍 뿌려주고요. 후추. 자, 이제 구워줄게요. 자, 고기 구워주겠습니다.
와.
자, 이제 다 익어서 레스팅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자.
예.
뭐?
도끼 언제 주시나요?
줄게, 줄게. 자, 어디부터 먹, 무슨 살부터 먹을래?
<laughs> 도끼. 새우살.
새우살.
새우살부터 먹을 거야? 새우살을 알아 벌써? 자, 여기가 새우살이야.
네.
거기까지 새우살이었네.
음, 이렇게 새우처럼 이렇게 휘었지?
네.
네. 그래서 새우살이라.
이제 얘가, 얘가, 얘가 새우살이야.
그럼 여기, 여기까지 새우살인가요?
음.
그 뭔가 치킨에서 나온 뼈다귀인 것 같아. 오호호, 아이, 호호호호호호. 무슨 노래야?
자.
오호호, 오야, 새우살.
새우살.
드셔, 드셔.
맛있어? 맛있는데 질겨서.
맛있어?
어.
네.
음.
먹구나 냄새 맡아서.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그냥 스테이크랑 맛이 거의 똑같아.
음. 음. 이것도 원래 같은 고기야.
응? 같은 건데 이것만 더 구인 거죠?
응.
자, 가운데 한번 썰어보자.
엄마. 이거 많이 질기네.
약간 medium well-done이네.
Medium well-done이네.
근데 오히려 약간 웰던이 맛있을 거야, 얘는. 맛있어?
야. 음. 바삭해.
뭐야?
뼈에 붙은 살.
응?
우와.
응?
이건 아빠 먹을란다.
응. 응, 좀 줘봐. 아.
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잘 먹었어요?
자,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됐어.